리장타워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쪽 팀을 아식스? 아식스 팀. 하이텐 팀과 AXIS 팀의 스크림. 오늘은 3판 2선승으로 진행이 되고요. 오늘 저를 도와서 해설해 주실 하이텐 팀 쪽의 디셈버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디비전 출전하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뭐 대회 <laughs> 쪽은 잘 사정을 몰라서 좀 연습도 하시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또 어떻게 또 아시는 분이라서. <laughs>
아,
이번에 리빌딩이 되셨는데 혹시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일단은 연습은 첫 연습인데요.
네.
일단, 최대한 잘하는 분을 일단 골랐거든요. 일단은, 근데 실력은 저도 다 몰라가지고, 지금 저도 지금 처음 봐가지고 일단은 봐야 될 것 같아요.
팀 경기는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지?
네?
팀 게임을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지?
아니요, 아직 없어요.
오늘이 처음. 그러면 그럼 일단 지켜보도록 하죠.
네네. 네.
자, 리장타워 처음 야시장에 시작을 했는데 윈스턴이 들어와 준 것을 바로 잘라줬어요. 일단 산에 잘렸고 거점 안쪽에서 머리를 먼저 자리를 잡은 거는 AXIS 팀 쪽인데 맥심이 2명, 3명째. 첫 번째 거점은 AXIS 팀이 가져갔습니다. 아무래도 처음 이제 거점을 먼저 먹고 들어와서 싸워줬는데 하이텐 팀 쪽에서는 좀 약간 간을 본다고 해야 되겠죠. 간을 보다가 제대로 된 진영을 잡지 못하고 싸운 감이 있어요.
아직 호흡이 안 맞아서.
네. 계속해서 입구 쪽에서 농성을 해주고 있는 아식스인데 뚫고 나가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오늘 이제 처음 팀 합을 맞춰보는 자리여서 그런지 선수들이 조금씩 긴장한 모습도 보이고요. 크랙샷. 바로 잘렸습니다.
아,
사내도 들어와서 이도현 마무리를 살아갔어요. 그래도. 자, 이러면은 사내를 잘라주고 사내도 다 살아갔고
서로 이제 궁 상태는 맞네요.
네, 궁극기 상태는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이런 조합에서는 힐러들의 궁극기 그리고 엄마 선수의 자리야 궁극기도 중요한 상황입니다. 나노솔저 킬 상황 좋지 않고요.
아, 솔저. 아, 고릴라가 잘 마크해줬어요.
네, 하지만 이도현이 용검으로 자폭에도 큰 피해를 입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뚫어낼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네, 먹는 분위기죠, 이번에는. 근데,
그런데 앙리퍼띠. 자, 솔저 나와서 트레이스 잡아주려고 하는데, 자, 맥심이 계속해서 솔저도 매트릭스로 잘 커버를 해주고 있고요.
아, 아쉽네요.
아, 네, 첫 번째 경기는 리장타워. 첫 번째 경기는 AXIS 팀 쪽에서 1라운드를 가져갔습니다. 아, 도희님 팔로우 감사해요. 아, 디셈버님 너무 이제
네네.
같은 팀의 경기인데 지고 있어서 그러신지 말씀이 없으신데.
아, 제가 좀 긴장돼가지고 그래요. 좀 방송한다 그래서.
아, 그래요? 괜찮습니다.
아, 같이 해설하자니까 좀 긴장이 되네요.
<laughs> 편하게 하시면 돼요, 편하게.
네, 알겠습니다.
본인 팀 뭐 부족한 점이 이런 것 같다 하면은 여기로 말씀하시면은 또 팀원들이 유튜브 보면서 알 수 있으니까.
네네. 네.
자, 이번에는 크랙샷이 오히려,
일단 돌진을 안 하고 라인을 꺼내들었거든요, 우리 팀 쪽에서.
네, 어쩌면은 저게 맞는 방법일 수 있어요. 안 맞는 돌진을 할 바에는 라인을 들고 천천히 대치 상황 만들어 가는 것도 좋아 보이거든요. 산에 바로 잘라줬고요.
아, 고릴라 포커싱 좋았어요, 이번에는.
네, 그렇죠. 자, 이도현, 아나, 하지만 맥심이 살려주고요. 자,
어? 근데 두 명이 잘려서 바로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
네. 오늘 앙리퍼티의 그 트레이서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나노가지 주고요, 사내에게.
와,
아, 사내 선수도 굉장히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저렇게 혼자 남은 라인하르트는 살아남기가 힘들어 보이죠?
아, 그래도 고릴라를 잡았어요.
대지분쇄! 제대로 들어갔어요. 메카까지 터트려주고. 자, 이러면은 다시 한번 살아났습니다.
와, 이걸 막았어요.
기쁘신 거 맞으시죠?
네? 아, 네, 기쁘죠, 당연히.
<laughs>
<laughs>
자, 그래도 일단 궁극기 상황 자체는 아직까지 AXIS 좋아 보입니다.
네, 펄스 잘 붙였으나 케어가 좋았죠.
네, 그렇죠. 그러면서 맥심.
아, 이걸 자폭 두 명을.
이거는 맥심 선수가 자폭을 던지고 나서 크랙 샷을 빠르게 끊어준 판단이 굉장히 좋았네요.
아, 이건 자폭이 컸죠, 이거는.
네. 아무래도 이제 이번 에이펙스에서 루나틱하이가 결승 올라가면서 보여준 듯이 저런 돌진 조합에서는 탱커들을 빠른 시간에 잘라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그런 점을 하이텐 쪽에서 어떻게 해줄지.
네, 그렇죠.
아, 맥심 선수는 무슨 매트릭스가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와, 라인 밀어줬어요.
아, 자, 그래도 엄마가 살찐개구리 잘라줬고요. 윈스턴이 자고 있는데,
아, 나 뽕솔저 가요.
자, 뽕솔전에 뽕겐지가 누가 이길지. 하, 역시 상성은 어떻게 이길 수가 없네요.
와, 와. 솔저 케어가 너무 좋았죠.
네. 자, 50%까지 서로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 먹어내고 나서 궁극기 상태만 어느 정도 있다면은 하이텐 팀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도현이 겐지에서 트레이서로 변경해줬고요. 자, 근데 여기서 아나! 맥심 선수, 아, 본인이 전사하긴 했습니다만, 근데 살찐개구리까지. 이러면 그대로 밀고 들어올 수 있죠. 라인하트 통해서. 자, 소리브로 약간 앞쪽인 것 같은데요. 윈스턴 커트. 여기서 트레이서만 어떻게 해줄 수 있나요?
아, 트레이서 가요.
크랙 샷.
아, 꿀잠 자요, 꿀잠.
아, 자, 리필 가능한가요? 자, 솔저 디바 리필했고요.
네, 석양 땡겼으나, 아, 매트릭스가,
석양 땡겼는데, 아, 매트릭스의 펄스까지. 이렇게 되면은 거점 먹기 굉장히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아, 이거는 힘들죠.
소리브로까지 잡아주면은 거점에 남아있는 하이텐 선수가 없습니다.
네, 비빌 게 없어요.
아, 아무래도 디셈버님도 본인 팀이 <laughs> 말리다 보니까,
네. 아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기는 판이 있으면 지는 판도 있죠, 뭐.
네, 그렇죠. 게임은 다 그렇습니다. 이제 지는 판을 어떻게 극복해나가냐, 이 점도 사실은 이런 팀게임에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coughs>
다시 라인 빼고 돌진 조합으로 가죠.
아무래도 저쪽 조합 자체가 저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라인하르트가 힘든 거는 사실이에요.
네, 라인이 네, 할 게 없거든요.
네. 라인하르트는 사실 대치 국면이 됐을 때 힘을 발휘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네네.
크랙샷 선수도 그 점을 감안해서 윈스턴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관제센터에서 산에 뛰어들죠. 자, 크랙샷. 아, 근데 소리브로가 바로
아, 뒤에서
힐 밴도 제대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되면은 맥심의 메카는 터졌지만
아, 메칸 찾았어요.
거점 자체 주도권을 잡고 있는 것은 AXIS 팀입니다. 하지만 다시 들어왔습니다. 크랙샷. 사내 선수 잘랐고요. 지금은 오히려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 같은데요. 맥심 선수의 메카도 없어요.
네, 지금 들어가면 돼요.
맥심 메카가 나오지 않고요. 송하나까지 잡히면서 빠른 시간 내에 그래도 지금 궁극기 상황도 솔저의 그 전술조준경이 있지만
네, 바로 먹었죠. 비트가 있죠.
네, 소리방벽도 있고 소리브로가 초월만 어떻게 빨리 채워줄 수 있다면은 나노강화제 받더라도 네, 커버가 가능합니다.
하이텐은.
소리브로도 초월 찾죠. 자, 나노 솔저.
매트릭스로 일단 막고 있어요.
아, 그런데 사내가 힐러 둘 잘라줬기 때문에 비트를 쓸 수가 없었어요.
아, 야타가 제일 처음에 잘려서 초월을 못 썼어요.
네, 이거는 사내 선수가 진짜 좋은 플레이를 해줬습니다.
야타도.
하이텐 쪽에 솔저 76 선수도 그 워즈 선수의 나노강화제 받은 솔저를 잘 마크 해줬는데 사내 선수가 힐러를 잘라버리니까 그건 버틸 수가 없었죠. 디바 입장에서도.
날렸어요? 어, 와.
아, 또 힐러 두 분이 먼저 잘리고 시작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되면은 엄마 겐지도 잘리고요.
이러면 빼고 다시 가야죠, 이러면. 어, 뺐어요, 일단.
자, 일단은 비트가 빠지긴 했는데 이 점에서는 하이텐 팀이 좋습니다. 어차피 이게 지금 AXIS 쪽에서 거점을 계속 먹고 있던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와, 일단 부착 좋았고요.
자, 초월 키고 그냥 들어가는데요.
이게 될까요? 자, 소리방벽까지. 이제 궁극기는 없습니다, 아무도.
아, 트레 자요.
아, 이도현도 마무리가 됐고요. 서로 한 명의 선수씩 없는 상황인데, 자, 하지만 살찐 개구리 벌써 붙었죠?
먹는 분위기예요, 먹는 분위기.
근데 나노바는 솔저가, 아, 하지만 그래도 엄마 선수가 네, 용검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아, 호응 받았으나 궁이 없어요.
이러면은
그래도 거점 많이 먹었죠, 그래도.
네, 96%까지 먹었기 때문에 AXIS 입장에서도 한 번만 어떻게든 거점 먹어주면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이도현 선수가 아무래도 펄스 폭탄으로 하나를 확실하게 잘라주고 나서 덮치는 싸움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빗나갔어요.
아, 그렇죠.
아, 이도현 선수 잘렸어요, 지금.
아, 오히려 본인이 잘렸고요. 지금 오늘 사내 선수가 날뛰고 있어요, 너무.
아, 야타까지.
맞비트는 괜찮았는데 이후에 자, 소리브로!
아, 포커싱 좋아요, 상대팀.
아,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자, 크랙샷이 어떻게든 남아서 비벼보려고 했지만 역부족이었고요.
아, 혼자 있죠, 지금?
네,
야타까지는 왔는데,
오히려 초월을 키고 그냥 버텨주는 것도 그렇죠. 트레이서 지켜주면서 버텨주는 것도 좋습니다.
일단 버텨주고 있어요, 일단.
네, 이러면서 하나를 잡아야 되거든요.
이러면 할만하죠? 아, 근데, 겐지가 힐 밴 맞아가지고, 아.
아, 포커싱 굉장히 좋았고요. 오늘 사내 선수가 날라다니고 있어요.
그래, 아직 할만해요, 그래도.
자, 정성 살아있어야 되는데요.
오! 와, 펄서로 두 마리.
이도현! 이거 좋았죠, 이거는.
근데 아직 몰라요.
자, 자폭 리필. 저 리필만 되면은 한 번 더 버틸 수 있거든요.
리필, 리필. 네, 일단 리필은 성공했죠?
리필은 됐는데 너무 포커싱 나오고.
아, 근데 바로 터지죠. 아.
자, 이거 살 수 있나요? 아,
아. 비벼야 돼요.
마지막까지 비벼봤지만 리장타워는 3대 0으로 AXIS 팀이 가져갔습니다.
아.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3명 동시 처치.
오늘 사내 선수가 굉장히 날뛰고 있네요, 윈스턴으로.